예, 안녕하세요. 알리마스터 커뮤니티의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원래 글을 조금 더 일찍 공유할까 했었는데 아쉽게도 코드가 하나가 품절이 됐네요. 그래서 어제 $599 이상 $120 할인 코드가 나와서 겸사겸사 글을 쓰고 영상 올리기 전에 잠깐 확인해 보니까 일단 관련 코드는 종료가 됐습니다. 오늘이 이제 이벤트 마지막 날이고 이제 현재 사용 가능한 코드 정도 확인 겸 쿠폰 사용 안 하신 분들 겸사겸사 정리하려고 간단하게 이제 공유 드리고 있고요. 이제 지난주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10억 팡팡 이벤트가 있는데 이게 앱을 최신 앱으로 갱신하면 이게 창이 뜨는 사람도 있고 안 뜨는 사람도 있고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또 잘 안 뜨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좀 복불복인 것 같고, 당첨되시면 1,000원부터 이제 10만원, 20만원대 괜찮은 쿠폰도 당첨이 되니까 적절히 확인하시기 바라고, 대부분 한 1달러 아니면 7달러 위주로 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당첨된 쿠폰은 밑에 있는 K베뉴 쪽에서 사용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 혹시라도 1달러짜리라도 당첨되셨으면 오늘 지나면 이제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K베뉴 가셔서 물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K베뉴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다 국내 배송이다 보니까 배송도 좀 빠른 편이고, 가격이 약간 국내하고 비슷한 가격도 있는데 저렴하게 돼 있는 가격들도 좀 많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천억 페스타 같은 경우도 전용 앱에서만 참여 가능하고 하루에 두 번, 이제 오늘 오전 10시, 저녁 10시가 이제 마지막이니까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제가 설명드렸을 때 첫날 오전 10시는 혼자서도 한 2개 정도는 됐었는데 그 뒤로는 하나 정도 되다가 이제 한 여러 번 해서 그런지 조금 기존 구매자는 약간 잘 안 되는 것 같고 신규 구매자들은 그럭저럭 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타임 워치 같은 거 따로 띄워 놓으시고 보신 다음에 거의 제로초에 정도 들어가셔서 응모하면 어느 정도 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폰이 약간 좀 느리다 싶으면 1초 약간 빠르게 가시고, 아니면 정각보다 약간 일찍 들어가시는 게 조금 나을 수도 있고요. 앱 화면이 이제 결제 화면이 사용자 폭주하면서 에러 나면 화면 자체가 떠 있으면 거기서 계속 터치하시던가, 화면 자체도 안 떴으면 뒤로 가기, 구매하기, 뒤로 가기, 구매하기 하고 반복하시면 복불복으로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조하시기 바라고, 나머지는 이제 지난 영상에 한번 설명드렸던 내용들이니까 가볍게 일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시점으로 사용 가능한 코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원래 599에 20, 120 있어서 얘를 좀 쓸까 싶긴 한데 지난달에도 그렇고 최근에 보면 의외로 할인율이 높은 코드가 조금 빨리 품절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관세를 지불하면 할인율이 높은 게 조금 더 할인 이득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조금 비싼 제품들, 노트북 위주로들도 좀 많이 사는 것 같고요. 국내 제품이 또 생기면서 더 빨리 소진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일단 다 살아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참고하시고, 특히 요 79달러대 이렇게 3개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카드 할인이 지금 요 정도에 묶여 있기 때문에 한 요 정도 선이면 $80 정도 구매하시면 최대 $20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할인 코드는 입력하는 부분에 입력하시면 바로 적용 여부 확인 가능하고, 카드사 할인은 다 종료돼서 지금 현재 3개 정도만 가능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하나카드는 엊그젠가 종료됐었던 것 같은데 일단 이벤트 대상으로 나와 있어서 일단 추가는 해놨고요. 기업은행은 되는 건 확인했는데 나머지는 확인 안 했으니까 적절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얘도 오늘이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할인 있을 때 확인하시고, 기업은행 같은 경우가 가장 할인 혜택이 높으니까 참고하시고, 만약에 없으면 체크카드도 되기 때문에 당일날 발급해서 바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결제 같은 경우는 선결제이기 때문에 결제할 때 할인이 적용되는 카드사를 선택하시면 밑에 이렇게 할인 내역 확인해 보시면 즉시 할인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나오면 카드 할인이 적용이 된 거고, 그렇지 않으면 해당 카드가 이제 이벤트가 종료가 됐거나 아니면 갖고 계신 카드가 이벤트 해당 대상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씩 버그가 있어서 적용 안 될 때도 있기 때문에 카드 결제하실 때 카드 종류를 조금씩 바꿔보시면서 해보시기 바라고요. 예외적으로 카드 할인이 적용되지 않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제품을 담으셨으면 카드 할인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날 이제 이벤트 페이지에 Last Hot Deal이 있고, 여기가 거의 summary틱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Last Hot Deal 페이지 참조하시고요. 사용 가능한 코드가 있고, 이제 뭐 추첨 아이템, 그리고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천억 페스타 오전 10시, 오후 10시에 진행되는 선착순 1,000원, 최저가 1,000원부터 이제 포진되어 있는데 이쪽 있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K베뉴 같은 경우는 웹에서 올 수도 있는데 천억 페스타는 무조건 전용 앱에서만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이벤트 메인 페이지니까 방문하시면 이동 가능한 다양한 카테고리들이 있으니까 메인 페이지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쿠폰센터도 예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상점 쿠폰들이 좀 모여있고 99% 쿠폰은 좀 발품 많이 파시면 무료 배송인 제품 잘 찾으시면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 상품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나머지는 그냥 적절히 쿠폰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억 팡팡 같은 경우가 이제 앞에 summary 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아직 이벤트 응모 안 하셨으면 페이지 방문하시면 되는데 이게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일단 요 박스 복주머니라고 그러나 하여튼 요 팝업 창이 우측 하단에 떠야 하는데 이렇게 잘 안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안 나오면 앱을 좀 최신 버전 업데이트 해보시고 앱에 오셔서 그 K베뉴 쪽에 들어가시면 요게 뜨는데 안 뜨면 알리 종료했다가 다시 방문해서 또 K베뉴 한번 가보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올 때까지 한번 시도해 보시고 그래도 안 나오면 해당 폰에서는 안 나올 확률이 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당첨되신 분은 선착순 천억 페스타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K베뉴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K베뉴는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오늘 오전 10시, 저녁 10시가 마지막 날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특가존이나 뭐 베스트셀러 페이지들 참조하시고 Top브랜드 페이지도 있고 쿠폰들은 50% 쿠폰은 이제 아까 몇 개는 보이던데 로그인했을 때 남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다 종료됐을 것 같으니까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 설명드렸던 K베뉴 상품이 이제 받았던 쿠폰으로 구매가 가능한데 그 쿠폰 못 받으셨던 분도 K베뉴 페이지에 오시면 그 상단에 사용 가능한 쿠폰이 있습니다. 그 조금 $10 중후반대 $20인가 그 정도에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 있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깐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19에 $2 쿠폰이 있네요.
천억 페스타 페이지 상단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천억 페스타에 올라오는 제품이 그래도 의외로 좀 저렴한 제품들이 있어서 쿠폰 적용하시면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꽁돈 대첩이나 천원마트도 적절히 확인하시기 바라겠고, 천원마트가 오늘은 확인을 안 해봤는데 천원마트가 이게 원래 다음 달 1일이면 1.5달러에서 10%가 할인이 되는데 초반에는 할인이 됐다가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S급 이벤트나 약간 카드 할인이 되는 이벤트 때 가끔 제한적으로 이제 할인이 될 때가 있는데 이벤트 기간 동안에 쭉 할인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도 S급도 초반에는 10% 할인이 됐었는데 가격이 다시 좀 올라가서 1.52달러가 됐더라고요. 1.50이었는데 수수료 때문인, 환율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1.52 정도로 지금 올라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지금은 천원마트는 가격대가 약간 비싸서 괜찮은 상품이 올라와서 급하게 구매하시는 거 아니면 다음 달 1일 날을 좀 기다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천원마트 상품의 특가처럼 비싸게 나와서 약간 판매 금액이 2달러, 3달러 후반이던 애들이 1.5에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타이밍 놓치면 다음에 원래 가격으로 좀 돌아가서 그런 상품이 아니면 다음 달 1일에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패션 상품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3개 이상 구매하시면 25% 좀 할인 이벤트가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 나머지들은 기존에 설명드렸던 내용이니까 다 생략하겠습니다. 이벤트 마지막 날이니까 일단은 앞에 설명드렸던 요 쿠폰 못 받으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받으셨으면 천억페스타나 K베뉴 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 제품 구매하실 분들은 지금 카드 할인이 앞에 70에 7달러 아니면 70에 10달러 할인이니까 80달러 정도 되는 제품의 할인 코드 이용하셔서 10달러 할인 받으시고, IBK 카드 갖고 있으면 추가로 10달러 할인해서 20달러 정도 할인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IBK 카드가 없으시면 7달러 정도니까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